이 자리에 사실상 양봉으로 안착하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추세 변곡의 시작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이 사 차 산업 트렌드가 한번 순환매가 돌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요.
네, 시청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한국주식티비의 김대리고요. 자, 오늘 살펴볼 종목은 바로 에이비엘바이오입니다. 자, 오늘 종가상으로 플러스 일 점 오 퍼센트대 상승으로 흐름으로 마감이 되었는데, 자, 오늘 노출된 에이비엘바이오의 핵심적인 이슈들은 어떤 것들이 있고 구체적으로 가격 대응 전략 어떻게 잡아갈 수 있는지에 대한 내용들 차근차근 한번 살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봉상 차트를 보시게 되면은요, 어, 뭐 제가 늘 강조드렸지만은 지금 물량이 빠지고 있지만은 이게 결국에는 악재의 물량이라고 볼 수가 없다. 일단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에 악재가 터진다라고 하면은 지금 이런 거래량으로 빠지는 것이 아니라 거래가 팡팡 실려줘야 돼요. 팡팡. 네, 그러면서 밑에서 아이고 저점이다 싶어가지고 따라붙는 개미들 물량들, 어, 그냥 그것마저도 무시하고 싸그리 털어버려야 되는데, 지금 보시다시피 앞전에 매집했었던 박스권 수렴 구간 저점 부근 라인에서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이건 다시 한 번 더 주가 부양에 대한 의지가 보이는 자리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자, 이 지점이 아무래도 매물벽이 두텁기 때문에 쉽게 깨지지가 않는 구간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와 더불어 가지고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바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일월 이십칠일 날짜죠. 지금 오후, 어, 열두 시쯤에 점심때쯤에 나온 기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유원규 에이비엘바이오 부사장이 이중항체 에이디씨 개발에 대한 핵심은 조화다라고 밝히면서 지금 현재 서울 용산 로카우스 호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제약바이오 산업 혁신 포럼에서 이와 같이 발표를 합니다. 자, 내용들을 볼, 살펴보시게 되면 핵심적인 내용들은, 자, 이중항체의, 어, 지금 현재 에이디씨의 부작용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다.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어떤 내용이냐. 자, 이 개발의 핵심은 한, 항체 payload linker의 조화라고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대한 내용들을 간략하게나마 조금 정리를 해서 말씀드리자면은, 자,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글로벌 바이오 기업으로부터 도약하기 위한 핵심 파이프라인으로 이중항체 에이디씨를 점찍고 지난해부터 개발을 본격화했잖아요. 그죠? 자, 그런데 여기에서 이중항체 에이디씨는 차세대 항암제로 꼽히는 에이디씨의 단일항체 대신 항원 두 개에 동시 작용하는 이중항체를 접목한 모빌리티다. 이렇게 일단 내용을 밝혔고요. 현재, 어, 유 부사장 같은 경우에는 이중항체 분야에선 이미, 어, 이 에이비엘바이오가 국내에서 가장 앞선 기술력을 갖고 있다라고 밝힌 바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서 이런 이중항체 에이디씨 개발을 위해서 리가켐바이오, 시나픽스, 인투셀 등 외부 기업과의 협업하거나 그 다음에 에이디씨 플랫폼 기술을 도입해서 계속적으로 이중항체 에이디씨를 개발 중에 있다라는, 자, 이러한 기사들이 나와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뭡니까? 회사가 자기 할 도리 하면서 열심히 열심히 개발하고 준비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이천이십오 년도, 자, 지금 보시게 되면은 에이비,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최소 세 개의 이중항체 에이디씨에 대한 임상계획 제출할 목표라고 지금 현재 어, 기사에서 알려진 바가 있고요. 후보물질 같은 경우에는 뭐 이건 뭐 얘기하시면 이해하기 힘드실 수 있겠지만은 에이비엘 이공육, 그 다음에 에이비엘 이공구, 에이비엘 이일공. 자, 적응증은 폐암, 췌장암, 난소암, 식도암 등 고형암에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내년 임상계획 준비를 해서 내후년 임상 일상에 진입할 것이다라고 포부를 밝히고 있는데 좋은 결과를 기대하고 있다면서 앞으로에 대한 성장 가능성을 조금 지켜봐 달라는 이런 기사가 오늘 점심때쯤에 나왔네요. 자, 이러한 내용들을 우리가 필두로 한번 살펴볼 때 일단은 이 재료에 대한 확산 여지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유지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가 있게 될 거고요. 시장의 분위기 자체가 지금 현재 뭐 비만 치료제니 그 다음에 지수가 바닥에서 이제 막 기어서 올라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분명히 이 사 차 산업 트렌드가 한번 순환매가 돌 것이다라고 생각을 해요. 자, 그게 거기에 중심에는 에이아이도 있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도 있고 미래차 섹터군들이 있습니다. 자, 얘네들이 지금 수급 순환이 이루어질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 첫 번째 스타트가 지금 에이아이 관련 섹터군들이 오늘 좀 시장에서 강세 흐름을 보여줬다라고 보여집니다. 자, 제가 설명드린 내용들 그냥 뭐 두서없이 이해하고 접근하기보다는 조금 더 참고하실 수 있도록 제가 별도의 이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한 대응 전략 보고서 파일을 준비했어요. 자, 관련 내용들 살펴보시게 되면은 지금 준비하고 있는 신사업 일정과 관련된 이슈 분석들, 그리고 산업 전망 및 잠정적인 매출 추이, 그리고 제가 차트상에 설명드리겠지만은 실시간에 대한 매물 집중 구간 분석 이후에 구체적인 대응 시나리오 관점들, 그 다음에 일 차, 이 차 매도가에 대한 지점들과 추가 매수 시점들, 자, 이러한 모든 내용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어, 이거 좀 전달, 전달 드리고자 좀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에이비라고만 저한테 문자 한 통 남겨놔 주시면은요, 방금 제가 설명드렸었던 이 투자 대응 전략 보고서 파일 제가 바로 보내드리고 있고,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막연하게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보고서 파일 형식으로 해가지고 지금 좌측에 보이시는 이 피디에프 파일 형식, 자, 이러한 형식을 토대로 해가지고 관련된 내용들을 보기 좋게 정리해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에이비엘바이오 주주 여러분들이라면은 내가 현재 손실이든 수익이든, 그리고 앞으로 어디까지 목표 주가를 향해 가야 될지 궁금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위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이이이오육으로, 어, 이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에이비엘이라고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면은 제가 관련된 자료 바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차트 한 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자, 주봉상에 이미 지금 강한 지지대가 형성되어 있는 지점까지 내려왔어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은 이 자리를 일시적으로 이탈했다가 지금 아래 꼬리를 달고 다시 한 번 더 주가가 조금 방어적인 모습이 보여주고 있는데, 솔직히 회복을 하기 위해서는 삼만 원대 부근까지는 올라와 줘야 돼요. 주봉상의 위치, 지속적인 저항을 받던 지점들이죠. 자, 이 자리에 사실상 양봉으로 안착하는 시점부터가 본격적인 추세 변곡의 시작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단기적으로 대응하기 위해서는 이 에이비엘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삼만 원대 round figure 근처에서 일 차적으로 비중을 축소를 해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 조금 긴 모멘텀을 가지고 재료라든지 방금 제가 설명드렸었던 대응 전략 자료 한번 참고하시면서 한번 어 좀 길게 호흡을 끌고 가고 싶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이 삼만 원대 round figure 왔었을 때 중요한 부분들은 이 매물대 물량을 흡수하는 게 중요할 거잖아요. 자, 흡수를 하는 걸 보기 위해서는 이 자리를 먼저 한번 강하게 돌파를 해줘야 됩니다. 자, 돌파를 하고 난 다음에 당연히 돌파했으면은 이 아래에서 매수한 사람들이 물량을 던지겠죠. 이 던지는 물량들을 또 누군가가 아래에서 받쳐주고 다시 한 번 더 삼만 원대를 재돌파하는 시점, 바로 이때가 뭐다? 우리 추가 매수해야 될 시점이라는 겁니다. 이게 바로 매물 소화인과 동시에 매매의 심리가 매도보다는 매수가 좀 더 강한 부분으로서 확인되는 지점이기 때문이에요. 당연한 막연한 삼만 원이 아니고 삼만 원대 분명 돌파해주고 난 다음에 차익 실현 물량 뱉어내고, 자, 여기에서 돌파, 눌림, 재돌파, 지지, 자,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 추가적으로 삼만 오천 원, 사만 원대까지 나아갈 수 있다는 점 제가 마지막으로 강조드리면서 이 부분들 꼭 한번 기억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 에이비엘바이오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어, 차트적 관점과 재료적 측면 제가 설명드렸는데, 저는 이 에이비엘바이오뿐만이 아니라 앞으로 올라갈 수 있는 테마는 너무 무궁무진하고 그 무궁무진한 테마 중에서도 우리가 시장의 중심에 있는 섹터들을 접근해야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오늘 같은 경우에는 폴라리스 오피, 오피스, 자, 그리고 이스트소프트, 자, 이런 애들이 바닥권에서 지금 대량 매집이 들어와주면서 지금 중장기 매물대 돌파하고 큰 추세를 만들기 위한 신호탄을 쏴주고 있다는 거예요. 자, 오늘 폴라리스 에이아이 같은 경우에 상한가를 기록을 했죠. 자, 이런 종목군들이 결국에는 미래 먹거리 산업이 사 차 산업 수혜주과 동시에 에이아이 신사업과 관련되어 있는 밀집한 종목들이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시장에서 이렇게 중심이 되고 있는 종목 미리 한번 잡아보면 어떠냐. 혹은 장중에라도 내가 이런 양봉 구간에서 수익 만들어 보기 위해서 어떻게 접근할 수 있는지에 대한 방향성을 잡아드리기 위해서 제가 별도로 운영하고 있는 한국주식티비에 대한 공식 무료 소통방을 잠시 안내드려볼까 해요. 지금 현재 보시면은 한국주식티비 텔레그램 소통방에는 삼백팔 분이라는 분이 참여하고 계십니다. 자, 지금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매일매일 수익을 쌓고 있어요. 왜? 시장의 중심 테마주들을 제가 매일 추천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백 분 한정으로만 모시고 있고 사백 분 이상이 넘어가면 더 이상 인원들 받지 않을 테니까 지금 현재 시점에서 꼭 한번 참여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달드리겠고, 자, 앞으로 국내 증시가 핫해질 수밖에 없는 이유들과 더불어서 지금 매일매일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우리 한국주식티비 공식 소통방, 어, 한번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어, 구독자분들 중에서 장중 대응 가능하신 분들에 한해 가지고 한번 참고해 보시라고 운영하고 있는 방이니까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관련된 내용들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공일공 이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자, 입장 원하신다라는 참여 의사만 저한테 문자로 한 통 남겨주시면 되세요. 자, 입장이란 단어 적어가지고 어, 키워드 문자 단어 한 통만 저한테 본, 전송을 해주시면은 제가 바로 텔레그램 입장, 한국주식티비 공식소통방 입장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번 들어와 보셔가지고 방 흐름 어떤지 한번 체크해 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전달 드리겠습니다. 자, 제가 국내 증시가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하는 이유는요, 여러 가지 이유들이 있겠지만 첫 번째 제일 중요한 요소는 결국에는 금투세가 폐지가 된다라는 게 확정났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는 뭐죠? 바로 가상자산에 대한 과세부과. 자, 이 두 가지 이유, 이슈만 본다 하더라도 국내 증시가 빠진 만큼 다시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을까요? 자, 가상화폐 매, 매매하시는 분들, 여기에 좀 시드가 좀 많이 들어가 있으신 분들, 세금 낼 바에 주식 들어오지. 주식 들어오면은 금투세 폐지한다고 하는데, 자, 이러한 심리들이 결국에는 올해 말부터 해서 내년 초까지 진행될 가능성 높다라고 보고 있고, 이에 발맞춰서 우리가 빨리 준비해 나갈 수 있는 종목군들도 제가 이 방에서 매일매일 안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일 예시로 들자면은, 자, 오늘 매수시로 나갔었던 종목들 한번 같이 살펴보도록 할 텐데, 자, 치-, 일단 이런 식으로 나가, 이런 식으로. 자, 매수 신호 사는 거 보이시죠? 자, 이런 식으로 종목명부터 해가지고 비중, 재료, 추가적인 매수 시점에 대한 가능성, 방향성까지 모두 잡아드리고 있고요. 자, 여기에 대한 내용들 중간중간 보시게 되면 제가 에이아이 재료 모멘텀이라고 해가지고 분명히 설명드렸는데 시간 지난 종목 영상 보여드리는 거 아닙니다. 시간대 보시면 오전 아홉 시 오십일 분에 말씀드렸다는 거 확인되실 거고, 한글과 컴퓨터도 한때 이 에이아이, 그 다음에 챗지피티 관련 수혜주로서 큰 시세 흐름을 보여줬었던 끼가 있는 종목이었어요. 이만 오천이백오십 원 전후에 매수 신호 드렸었고 비중과 재료 모멘텀 이렇게 안내드린 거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자, 푸른 기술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상 에이아이 섹터는 아니에요. 철도와 로봇 재료 모멘텀인데 오늘 같은 경우에는 부산산업이라든지 뭐 인디에프 좋은 사람들, 한때 남북 경협주로서 부각을 받았었던 종목군들, 자, 이런 종목군들이 지금 시장에서 조금 중심주 역할을 오늘 해주는 흐름이 나왔어요. 자, 그로 인해 가지고 이렇게 시장 중심 테마의 후속주자 역할을 할 수 있는 푸른 기술을 드렸다는 겁니다. 자, 남북 경협주 철도주 간다 하면은 푸른 기술, 대아티아이 이런 종목들 튀고, 튀어준다라는 거 올해 주식 하신 분들 다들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이렇게 시장의 중심 테마에 맞는 종목들을 추천을 드린다라는 거 꼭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이러한 내용들을 토대로 해가지고 어, 중간중간에 수익 나는 종목들은 계속 발생한다는 겁니다. 자, 일 예시로 한번 들어볼게요. 자, 어제자 비보존 제약 추천드렸고요. 칠천백오십 원 전후 비마약성 진통제에 대한 재료 모멘텀으로서 자, 정확하게 오전 열 시 십오 분에 이렇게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이 종목 차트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비보존 제약 같은 경우에는 어제자 엄청나게 핫했었던 종목이죠. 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 양봉에 들어갔다는 거예요. 아니, 이렇게 높은 자리에서 어떻게 매수할 수 있냐라고 하시는 분 계신데, 자, 단타를 할 거면요, 결국에는 시장의 중심에서 가장 강한 종목을 매수해야 돼요. 자, 그렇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좀 대장주 종목들을 접근하니까 불안해하실 필요 없이 제가 매수 시도 드리는 거에 맞춰서 접근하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칠천 원대의 저항대 부근 돌파하는 시점 이후부터 해가지고 이 양봉 캔들 안에서 어떻게 돌파하고 다시 한 번 더 지지받고 반등 나오는지, 자, 이러한 부분들을 보시면 아마 이해가 되실 거예요. 자, 비보존 제약 어, 분봉 차트 한번 보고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일월 이십육일자죠. 자, 이 시점대에 정확하게 어, 시초가 부근에서 고가 돌파 한번 나와주고 이 자리를 한번 더 재돌파하는 시점에서 눌러주는 지점 열 시 십오 분이면은 대략적으로 자, 여기에 아랫꼬리를 잡아 들어갔다는 거예요. 자, 여기 지금 아랫꼬리. 자, 이 아랫꼬리를 매수 신호로 드리고 그 이후에 주가 어디까지 올라갔습니까? 자, 지금 현재 보시게 되면은 칠천오백 원대까지 다시 한번 더 재차 기술적 반등 나왔다는 거예요. 자, 이, 이 구간만 먹었다 하더라도 삼에서 오 퍼센트는 우습게 수익 낼 수 있는데 우리 국내 주식시장은 하루하루 매일매일 급등하는 종목들이 나오죠. 이렇게 중심 테마의 흐름 분석만 할 줄 안다 하더라도 충분히 수익 만들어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그 방을 어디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 바로 한국주식티비에서 이렇게 매일매일 매수 신호 사인 종목 드리면서 접근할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한 내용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혹시나 내가 장중에 대응 가능하다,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중에서 나는 단타 접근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시장의 중심 테마 종목들 계속적으로 한번 받아보시면서 하루하루 차곡차곡 수익 한번 쌓아나가 보시라는 말씀 마지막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제가 뭐 따로 돈 받거나 그러는 거 없어요. 어, 구독이랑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충분히 제가 만족할 수 있고, 입장 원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순차적으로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공일공 이이오육 오이육공으로 입장이라는 단어 키워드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우리 한국주식티비 공식 소통방 입장 가능하시다. 사백 분 한정으로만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발빠르게 조금 움직여셔가지고 어, 꼭 한번 들어오셔서 좋은 정보들과 대응 전략 자료, 시장의 중심 테마의 후속주들도 꼭 한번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내용들은 여기까지고요. 내일도 조금 더 유익한 내용으로 다시 한번 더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